이 감독.
아, 예, 형님, 뭐,
너 대식회장하고 지금 사직에 운동하고 뷰
많이 부드럽다. 좋다.
어, 그렇죠.
담은데, 와, 내가 이야기할 때는 듣도 안 하더만.
음.
자세 이런 거. 이 감독이 시킨 건 안 봐도 막 알아서 하네. 와.
<laughs> 다 뭐는 또 그런 얘기를
아니, 진짜 대식이 내 말 안 들었다. 내가 평소에 이야기하면 그냥 뭐 대답도 안 하고.
아, 예, 지금, 어,
지금은 억수 자세 좋아질 때. 오늘 내 뷰 담은 거 나중에 올리면 한번 봐라.
아,
내 특집으로 오늘 담았다.
그렇다고, 대신 회장 전화했더니 전화 안 받네. 그리고,
지금 요 같이 있다. 요 소리 요 스피커에 나가 들리는데 이야기해봐라. 잠깐만.
그래가지고 내가, 아이고, 회장님.
반갑습니다. <laughs>
그렇다, 내가 회장님한테 내가 얘기할 게 있어가지고 내가 전화를 드렸는데, 예.
아, 예.
다른 게 아니고, 내가 공지를 이렇게 올린 게, 왜냐면 우리가 그동안에 이제 훈련을 못하고, 또 어떻게 될지도 모르고, 뭐 저번 주, 이번 주, 뭐 다음 주도 어떻게 될지 모르고 이렇게 해가지고, 그러니까 이렇게 했는데, 그동안 이제, 왜냐면 이제, 조금 앞당겨고 왜, 하면, 그동안에 내가 하려고 하는 이제 그런, 스피드 훈련이라든가 이런 부분 조금 더 해야 되는데, 지속도 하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, 안 돼가지고, 그래가지고, 이제 거리주로 좀 이렇게 갔습니다.
예. 예. 예.
LSD로.
예.
그래서 그거는 이제 혼자서 할 수 있는 훈련이니까. 예?
예, 예, 예.
그래서 내가 이 밴드에 올리면은, 아, 우리 카톡에 올리면은 또 회장님 또 자존심 좀 무너질 것 같아 그래가지고, 개인적으로 이렇게 얘기를 갖다 이렇게 드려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전화 드렸는데 전화 안 받으시대.
아, 예.
그래서 그게 뭐냐면은, LSD 하는 데 있어가지고, 조금 뛰다 보면은, 한 2, 30분 뛰다 보면은 조금 이렇게 우리가 생각하는 건 뭐랄까, 예를 들어 100분을 뛴다.
예.
그러면은 똑같은 페이스 뛰는데, 그러면은 한 2, 30분 뛰다 보면은 기분 좋을 때가 있습니다.
예, 예.
그러니까 이제 몸이 풀린다는 거죠. 그게 이제 러닝 하이라 그러는데, 그때, 몸이 좋다 그래갖고, 그걸 기분으로 해가지고 치고 나가면 안 된다는 거죠.
런하이.
아, 예.
그게 우리 지금 이제 어벤져스 팀 중에서 제일 하시는 분이 이제 회장님이라.
<laughs> 예.
그게 이제 즉 다시 말해서 오버페이스의 주 원인입니다.
아, 예.
그래서 100분을 뛰는 데서 처음부터 끝까지 똑같은 페이스로, 뭐 더 뛰고, 뭐 이거 더 빨리 뛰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더라도 처음에 이제 그런 페이스로 계속 끝까지 꾸준히 빨리 뛸 필요도 없습니다.
예.
시간만 채우면 됩니다.
예.
예, 그걸 갖다가 이렇게 그 회장님 꼭 해 드리고 싶어가지고, 왜냐면은 우리 회장님 꼭 이렇게 보면은 후반전에 페이스가 저하되고 이렇게 하니까, 이제 그 부분을 갖다 내가, 아, 이 회장님한테 또, 카톡에 딱 하면 또 회장님은 프라이버시도 있고 또 위치도 있고 이렇게 하는데, 아,
아, 예. <laughs> 아, 괜찮습니다. 우리 그런 거 상관 안 합니다. 신경 쓰지 마세요.
<laughs> 그래, 어,
우리는 뭘, 이 갑바가 지금 뭐, 이 간판 그런 게 중요한 게 그 있는 그대로 시설 댕기지.
예, 예,
사람이 그런 거 신경 쓸 필요 없습니다. <laughs>
예. 그래서 절대 그 옆에 누가 있더라도 100분을 뛰는 데서 경쟁하실 필요는 없고, 어?
예.
그대로 그냥 페이스 그대로 이렇게 뛰시면은, 어? 그, 저, 나, 그, 저, 뭐, 이, 분명히, 뭐 변화가 이렇게 올 겁니다. 뛰시다 보면은. 내가 여기서 좀 티 나가고 싶은데, 페이스를 갖다가, 떨어뜨리고, 페이스를 하다 보면은, 나중에 좀 뭔가 모르게 그 후반전에 차이가 조금 날 겁니다. 그렇다고 후반전 페이스 올릴 필요도 없고, 그냥 그대로, 그, 거기까지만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
예. 아.
그래가지고, 그것 때문에 내가, 아, 이걸 갖다가 전화를 드려야 되나 말아야 되나 할증을 많이 했습니다.
<laughs> 아이고, 고맙습니다. 저는. <laughs>
<laughs> 그래, 회장님 워낙 열심히 하시고 이렇게 하고 또, 충분한 이 자질도 가지고 계시고 이렇게 하는데, 그 후반에는 꼭 그 페이스가 떨어지고 이렇게 하신다니까, 그게 막, 스케줄을 내면서 많이 걸렸습니다.
예.
그래서 내가 막 천천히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이렇게, 어?
아. 예, 앞으로 이제 그런 훈련 좀 계속 해보겠습니다.
그,
예, 예,
예, 아, 뛰고 싶어도 참아야 됩니다. 나중에 힘이 남더라도, 내 훈련 다 마쳤을 때라도 힘이 좀 남아 있어야 됩니다.
예, 예. 알겠습니다.
그것만 유의하시면은, 충분히 됩니다. 그래, 쉽게 얘기해서 뭐냐면, 우리가 동마나 춘마나 뭐 이렇게 그 메이저급 대회 이렇게 나가다 이래 보면은, 페이스메이커들 있지 않습니까?
예,
분명히 서브3 페이스메이커 딱 이렇게 따라가게 되면은, 서브3는 하게 돼 있는데, 후반전에 좀 땡기고 이래 하면은, 서브3는 하게 돼 있는데, 한 5km도 뭐가, 서브3 페이스 이거 좀 늦다. 이렇게 생각했을 때, 그 시점에서 내가 힘이 이제, 쉽게 해서, 그게 이제 뭐냐면은 전문적인 용어로 러닝 하이, 내 기분 좋다 이겁니다. 이제 페이스가 올라가는 이제 그런 단계인데, 그때 이제, 늦네. 치고 가면은 그게 나중에는 오버페이스가 된다는 거죠.
예,
우리 회장님은 올가 잘 이렇게 그때 하지 마시고 그냥 그대로만 이렇게 뛰시면 힘을 좀 비축을 해 주셔야 된다는 거지.
예.
예, 그래, 내가 그 회장님, 뭐, 좀 전에 이제 전화를 안 받으시대.
알겠습니다. <laughs>
그래가지고, <laughs> 통증이 뭐 또, 예, 같이 운동, 훈련을 하시나 싶어가지고.
예. <laughs>
예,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제가 왜냐면은 그 요번에 뭐고 뭐 같이 요번에 그 저 어떻게 보면 지속주 들어가려고 이렇게 했는데 뭐 이제 훈련을 계속 가야 되기 때문에 이제 그 저 요 앞에 그 저 말씀드린 그런 부분 그 저 부분들은 조깅이고 이제 일요일 훈련을 하기 위한 이제 그 저 컨디션 관리인 거죠. 근데 그러면 일요일 같은 경우에는 조금 이렇게 강하게 이렇게 그 저 100분 정도 이렇게 해서 솔직히 그래 내가 이 우리 그 저 어벤져스 팀 같은 경우에는 100분 뛰는 건 장난이거든요. 솔직히 얘기해가지고 어떻게 보면은 진짜 물고기가 진짜 물 만난 것처럼 이렇게 뛰는 것처럼 이제 그런 식으로 뛰고 이렇게 하시는데 더 이상은 필요 없습니다. 나중에는 뭐 120분, 100, 200, 240분 이렇게 뛸 때도 이렇게 있습니다. 그러니까 그것만 이렇게 지켜주시면은 제가 우리 회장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나중에 이제 또 이 코로나 끝나고 나면 지속력만 이렇게 하게 되면은 스피드 뭐 가지고 계시겠다. 기본적으로. 그래서 이제 지속력만 조금 이렇게 유지시켜 가지고 이렇게 하시면은 충분하게 좋은 기록이, 호기록이 나올 수 있다.
조금 더 부드럽게 하면서 리듬 타고 그것만 익히면 뭐 완벽한데.
이렇게 해서 판단할게요.
야, 훈련 이봉주 감독 말씀 억수 잘 듣네.
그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 또 이 그 저 회원님들 이래 보면은 뭐 짧은 것만 이렇게 하니까 조금 이렇게 다음 훈련을 갖다 하기 위해서 제가 이제 그렇게 이거 우리 코로나 끝나고 나서 훈련을 하기 위해서 이제 스케줄을 그렇게 잡았었습니다.
어? 형님 이야기할 때는 별로 관심 안 보이더만. 어? 봉주 감독 이야기는 막 철두철미하네. 안 봐도 알아서 하네. 안 봐도. 와, 이 놀라운 일이다 이거. 형님 그 이야기해도 안 됐다.
아유, 또 이 더운데 한번 고생하셨습니다.
아유, 별 말씀을. 아이, 감사합니다. <laughs>
<laughs> 그렇게 하시고 아무튼 일단은 부상이 없으셔야 됩니다.
예, 예,
중요한 거는.
예, 예. 알겠습니다.
예, 컨디션 관리 잘 하시고.